자연의 아름다움과 오묘함을 야외에 나가지 않고 실내에서 일목요연하게 감상할 수 있는 작은 돌을 수석이라고 하죠. 지난 이일 서울특별시 수석인연합회 수석대전 개장식이 열렸습니다. 이혜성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이일 마포구의회 일 층 다목적실에서 제이십사 회 서울특별시 수석인연합회 수석대전 개장식이 개최됐습니다. 서울특별시 수석인연합회 창립 삼십삼 주년을 기념하는 이번 전시회에는 자연의 이치 그대로의 추상미를 발산하는 아름다운 수석들이 전시돼 관람객들의 눈을 사로잡았는데요. 박홍섭 마포구청장과 한일용 마포구의회 의장 등 주요 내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장식 행사에서는 수석연합회의 활동을 알아보고 수석연합회를 위해 힘쓴 이들에게 감사패 전달식이 있었습니다. 마포구는 이번 수석대전을 통해 관내 구민들의 수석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기를 기대합니다. 마포투데이 이혜성입니다.